안녕하세요, 짱구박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시장을 이끌어왔던 수소 테마가 큰 폭의 조정을 받았던 하루였고요. 그 외에 이제 남북경협주가 이제 바톤을 받아서 움직였어야 됐는데, 남북경협주 안에서도 약간 산발적인 상승과 하락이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국내 증시는 최근 일주일 이상 상승세를 이렇게 보여왔고, 미 증시는 거의 2주 넘게 거의 3주에 가까운 긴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그간 분명히 하락의 이유는 존재했어요. 하락의 이유는 시장에 충분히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경제 지표가 안 좋았거나 각 기업들의 실적이 둔화됐거나 그러한 이 가시적인, 즉 눈으로 볼 수 있는 악재들은 많았지만 정책 기대감이죠. 정책 기대감과 시장을 이제 증시를 부양할 수 있는, 그리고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완화, 환율 하락 등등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시장이 상승을 했어요. 사실 지금 위치에서 약간 분명히 부담스러운 위치는 맞습니다. 부담스러운 위치는 맞고, 지난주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비중을 서서히 줄여가는 전략이 필요하고요. 즉 비중보다도 무리한 베팅을 좀 줄여나가는 게 좋죠. 어차피 지수가 상승할 때 사실 삼성전자가 상승을 해서 지수를 끌어왔고, 그 느낌, 그 지수가 상승하기 때문에 오늘 안정감 안에서 개별주 매매를 아마 모든 애청자분들께서는 하셨으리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개별주 매매를 주로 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지수가 이렇게 또 하락을 하게 되면 개별주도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간에 했던 비중보다 비중을 조금 더 줄여서, 그리고 현금 보유를 조금 더 해놓은 상태에서 트레이딩 혹은 스윙으로 시장을 끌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중국 증시가 1.1%, 마이너스 1% 이상 빠졌는데요. 일단 지난 화웨이 CFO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공식적으로 요청할 계획이다라는 말과, 그다음에 IMF에서 성장률 둔화를 발표했죠. 전 세계 성장률이 둔화될 거라고. 근데 아직 안 나온 게 있어요. 지금 셧다운 관련된.
셧다운 관련해서 지금 뉴스도 많이 나오는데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막 베팅이 들어가는 모습이 이 셧다운으로 인한 후폭풍 중에 신용 등급 강등이 나오면 또 심각하죠. 지금 미국 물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물가지수가 올라가고 있으면 그간의 시장에 악재였던 금리 인상이 지금 완화된 조짐이 또 호재로 작용했잖아요. 다시 또 그게 악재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셧다운 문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후폭풍이 클 겁니다. 나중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1월은 보통적으로 모든 정부가 이제 계획을 세우죠. 이런 계획에 의한 정책 기대감으로 지금 많이 상승을 하고요. 그로 인해서 사실 수소차라든지 5G
시간외 단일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그 외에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이런 정책 모멘텀이 언제까지 유효한지는 이 업종을 추적하면서 수급이 꺾일 때 잘 판단해서 나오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 오늘은 시장을 보면서 하락장에 제가 봤을 때 뚜렷하게 강한 섹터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남북경협주 안에서도 농업, 개성공단 정도 좀 강했고, 그 외에는 산발적으로 개별 상승이 있었고요. 지금 상한가랑 20% 이상 관계 홍역 관련주, KM제약, 우정바이오, 그 외에 이제 하나의 섹터를 이뤘던 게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 이쪽은 섹터를 좀 이뤘어요. 군을 전반적으로 다 움직였으니까 이쪽이 좀 강했으니까 내일까지 이어질지 아니면 이게 중국 춘절 전까지 유효할지는 이제 내일하고 이번 주를 한번 보면 이게 테마를 형성하는지가 눈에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소차 관련해서 제가 오늘 10시에 카페에 글을 썼어요. 카페에 글을 썼던 이유가 뭐냐면, 이런 상투를 친 상태에서 빠질 때는 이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멈춰서 아래 꼬리를 다는 게 아니라 그날은 one-way 하락을 많이 해요. One-way. 그러니까 이럴 때는 분할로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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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하면은 진짜로 이거는 제일 떨어지는 칼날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이 급락에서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쌍고점 만드는 자리, 이거는 노려볼 수 있죠. 이거는 왜냐하면 이 하락의 폭이 크기 때문에 반등의 폭도 최소 이 하락의 3분의 1 아니면 3분의 1 아니면 2분의 1까지는 반등을 많이 하니까요. 이거는 선수라면 먹을 수 있어요. 먹기 쉬워요, 이런 거는. 근데 떨어질 때는 잡는 거 아니다는 거.
남북경협주 관련해서는 아직 섹터가 깨졌다라고 단정짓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단정짓기는 힘들 것 같고, 이 안에서 계속 모멘텀이 살아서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모멘텀 관련해서 그리고 이슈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라고 느끼지만은 아직 정확한 일정 안 나왔고요. 정확하게 뭘 주고받는지 이 부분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사실 이런 게 안 나와서 불안할지 모르지만 안 나와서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 나와버리면 예를 들어서 개성공단을 풀어주겠다 하면은 그날 딱 오르고 여기는 또 폭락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될 것 같고, 지금 오늘 보니까 이제 사료주들, 그냥 농업은 많이 올라서 부담되고, 이제 이 인도적 지원에서 사료 쪽을 한번 좀 봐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5G 관련해서 원래 오늘 산업부 장관이 시찰이 있었어요. 이게 좀 이슈몰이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장에서 장초만 좀 반짝을 해버려서 좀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다소 아쉬움이 있었고, 아직은 뭐라고 단정짓기는 그래요. 아직은 이제 각 종목별로 수급이 다양하게 되어 있지만은 아직은 꺾였다, 아직은 수급이 빠져나갔다 라고 단정짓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 외에 오늘 지수가 하락했기 때문에 동반 하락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하루 더 봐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수급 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외인은 샀어요. 그리고 연기금이 사주고요. 이 말은 즉슨 이 연기금하고 외인이 코스피의 주포인데 특히 외인이 끌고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00억씩 사고 있어요. 1,000억씩 거의. 많을 때는 2,000억 사고 있고, 연기금보다는 훨씬 많이 사죠. 지금 코스피도 장 막판에 이렇게 끌어올려 버렸죠. 지수 자체도 막판에 프로그램 동반해서 끌어올렸고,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코스닥 관련해서는 수급 불균형이 너무 심해요. 아직도 너무 심해요. 이 코스닥에서 이 1,000억대 자금들이 어디로 갔냐가 문제예요. 이게 수소 쪽으로 많이 갔을 확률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수소 쪽, 수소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 쪽으로 이게 쏠렸다면 이때부터 자금이죠.
이때부터 자금이 쏠렸다면, 왜냐면은 2, 3일 동안 2일간은 제약바이오 쪽에 개인의 자금이 이탈됐어요. 2일 동안 이탈됐는데 2일 동안 이게 다 수소로 갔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수소차 지금 폭탄 돌리기 들어갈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조정을 받고 더 크게 갈 거라고는 믿어지는데 지금은 폭탄 돌리기 들어갈 수도 있어요. 수소차는. 오늘은 미장이 휴장이었기 때문에 중국 증시만 보고 넘어갈게요. 중국 증시만 우리나라랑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저항을 받았습니다. 이런 그때 이제 저항을 받았던 위치니까 이 자리가 깨지면서 웅덩이가 파진 거예요. 웅덩이가. 그리고 다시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고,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좀 해줘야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근데 여기서 박스권 그릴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부터 박스권을. 그래서 잠깐 넘다가 박스권. 그리고 이 저항선 위에서 최소 3일간 유지돼야 여기까지 뜰 수 있습니다. 3일간 안 되면 지수는 아래로 밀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국내 증시는 지금 보면은 2130포인트에서 정확히 맞고 떨어졌는데 이 캔들 모양이 저는 나빠요. 나빠. 근데 아래 꼬리가 달아준다라는 거는 누가 지금 받쳐주는 세력이 있는 거죠. 받쳐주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이평이 꺾이니까 지수도 꺾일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보수적으로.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시황적인 면에서는 더 가기가 쉽지 않은 시황이에요. 조정이 나오는 게 당연한 시황인데 미 증시가 조정을 안 보이니까 국내 증시는 따라갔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생각이 돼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라고 또 한번 강조하고요. 자, 그럼 종목 보고 갈게요. 삼성전기. 이거는 계속 말을 하기가 뭐하지만은 저는 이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반등도 못하고 있고 한데, 근데 여기서 너무 오래 끌면 안 돼요. 이게 이런 자리에서 오래 끌면 안 되고 최대한 빨리 이 21선 이평 위로 올라타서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공매도가 이쪽이 지금 시간에서는 공매도가 안 나오니까 나왔구나. 아직도 공매도를 많이 치네요. 아직도 공매도가 좀 빠져야 되는데 지금 4일간은 공매도가 좀 빠졌었어요. 이 기간에서 이 4일간은 공매도가 좀 빠졌었고 다시 좀 공매도가 좀 들어오네요.
근데 예전처럼 뭐 40만 주, 30만 주 그렇게 강한 공매도는 아니니까 좀 더 봐봐도 괜찮을 것 같고, 다음으로 신라젠. 신라젠에 뭔가 변화가 보이고 있어요. 신라젠에서. 근데 이 변화가 강력한 변화로 갈지 아니면 눌릴지, 공격적인 매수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죠. 여기서 지금 캔들 모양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이 하락봉의 중심을 넘어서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좋은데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이 거래량 21평을 돌파하는 최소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서 올라와 줘야 돼요. 그래야 추세가 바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직 거래량이 안 터져서 조금 보수적으로 더 보고 싶고, 수급은 지금 3일 동안 양호해요. 3일 동안 뭐 공매도 안 치고 쇼커버가 들어온 것 같고, 파미셀도 지금은 또 보수적으로 봐요. 계속 이거 돌파하는 흐름을 지켜보고 싶을 뿐입니다. 돌파하고 지금 이 삼각형인데 사실 이 삼각형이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는 지금 얇게나마 이제 저가를 올려가고 있으니까, 이게 만약에 평형이면은 좀 멋이기 한데 얇게나마 이걸 좀 올려가고 있어요, 저가를. 근데 이게 평형이면 불안하죠. 뚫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라인을 안 깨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라인을 안 깨면 여기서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파미셀은. 그래서 올라타고, 이제 전략은 간단하죠. 여기서 올라타고 또 눌리면, 대신 이게 양봉이 나올 때 거래량이 조금만 실려준다면 그때 보면 진입이 좀 수월할 것 같고, 남북경협주 일단 현대엘리베이를 봐야 되는데 오늘까지 좀 빠지는 흐름을 보여줘요. 지금 어제 말씀드렸을 때 또 만약에 이런 현상이 나오면 또 버티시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있다가 이제 돌릴 때 지금 뭐 이럴 때 종가 들어갔어도 수익권은 한 번씩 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단기로 대응하다가 돌릴 때 비중을 더 실는 전략이 지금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저하 지지로 작용을 해줄 수 있지만은 뺄 때는 그냥 뺄 수도 있어요. 잠깐 21선 아래로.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인디에프를 보는 거는 개성공단 전체를 보는 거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성공단 전체를. 인디에프가 살아있으면 개성공단도 살아있는 거니까. 지금 변곡 터졌어요. 이때부터는 이미 봉의 길이가 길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캔들의 윗꼬리가 생겼으니까 내일 이 윗꼬리를 잡아서 위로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내일부터 그게 나와줘야 되고, 안 나오면 또 매물 때문에 살짝 밀리겠죠. 익절가 가지고 계속 봐야 되고, 에이스테크는 어제 제가 매매를 했다고 했죠. 에이스테크는 어제 매매를 했고, 이제 어제 이 자리 들어가서 오늘 고가에 다 팔았어요. 다 팔고 저는 일단은 안 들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일단 안 들고 있고, 저는 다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사고 해서 여기서 팔았어요. 여기서 전량 매도하고요. 일단은 시장이 수급이 계속 안 좋아서 일단 관망을 했고, 나쁘게는 안 봅니다. 왜냐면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매수를 왜 했냐면 장중에 기관 수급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왔어요. 어떻게 봐야 될까? 이걸로 보면 좀 나오려나? 이제 잠정치가 저는 이제 한투를 쓰는데 한투는 잠정치가 보기가 좀 까다로워서 그런데 일단은 단주성, 즉 기관의 단주성 매수 물량이 좀 나왔고요. 이런 게 계속 떴고, 근데 꼭 이런 거를 신뢰하지는 않아요. 신뢰하지는 않은데 저는 이 캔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 고가권에서 나오는 이 캔들, 고가권에서 나오는 이 교수형 캔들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캔들이 지금 뭐 기관하고 외인의 싸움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이걸 넘겨야 될 자리에서 못 넘겼어요. 그래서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리스크 관리하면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걸 넘겨야 될 자리였는데 못 넘겨버려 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실망을 했습니다. 종목에 아, 실망했다라는 느낌. 그리고 삼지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최소한 저는 여기 위까지는 터져줄 줄 알았는데 그만큼 매물이 많은 거죠. 외인 쪽에서 많이 나왔구나. 그래서 이거 공격적으로 보시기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조금씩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올라오면 약간 비중을 좀 줄여놓고 일단은 보셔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지전자도 그 외 오이솔루션 뭐 등등 해서 지금 위에 윗꼬리 달고 있는데 이걸 강하게 치고 나가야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패턴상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신고가를 치고 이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더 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게 이 사이즈만큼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이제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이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서 못 가면은 또 빠져요. 못 가면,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 빠지는 거. 그거는 보통 진리예요. 진리. 종목을 보는 데 있어서 진리고, 오늘 신규로 좀 보는 거는 우성사료, 사료 쪽을 좀 신규로 봅니다. 지금 거래량하고 거래 대금이 조금 적어서 조금 부담이 되긴 해요. 거래 대금하고 거래량이 좀 적어서. 그래서 한일사료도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눌림, 이 한일사료가 제일 셀 수도 있고 우성이 셀 수도 있고, 약간 눌림이라 좀 더 안전할 수도 있고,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한일사료. 지금 세 개 중에 저는 하나 보려고 해요. 내일. 현대사료. 얘가 제일 약하니까 뭐 한일하고 우성 정도 보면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경농은 지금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운 위치예요. 이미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위치가. 여기서 더 가면 갈 수도 있겠지만 부담스러워요. 근데 인도적 지원 쪽으로 뭔가 스몰 딜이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는 사료, 안간 사료 쪽 볼 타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화장품주 많이 움직였죠? 지금 카페에는 제가 글을 하나 썼어요. 아모레퍼시픽은 따로 이제 말씀을 안 드렸고 글만 이제 코멘트를 했고, 이 라인 보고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라고 글을 썼고요. 69,500원 라인. 그 다음에 세화피앤씨, 이거는 카페에 이제 제가 작성을 해놨죠. 이 구간인데 이제 여기 아래까지는 안 내려와 버렸어요. 아래까지. 이 중간에 만약에 누군가 샀으면 이 정도 충분히 수익 실현했을 수도 있고, 뭐 못했다 하더라도 손실은 아닐 거예요. 내일 한 번 더 쳐줄지는 내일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한번 봐봐야 될 것 같고, 이거는 끼가 있어서 오늘 이제 했는데 타이밍은 좋았던 것 같아요. 보면 이제는 이게 한번 갔다가 내려왔으니까 원래 여기서 이게 내일, 즉 내일 나올 파동이었는데 먼저 나와가지고 지금 다시 눌렸다 갈지 어쩔지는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공부 차원에서 이건 한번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 마치고요. 오후에 9시 반에 라이브 예정이고, 이제 라이브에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네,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